매실 농축액은 그래도 매실 농축액은 100%죠. 아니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
도란노 시대를 말한다. 유튜브 인구 10억에 돌파했다라는 기사를 꼭 한번 보고 싶은데요. 유튜브는 정말 영상 매체의 대안이 될 수 있는가, 그리고 유튜브 포화 상태에서 우리 도란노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함께 좀 토론의 장을 열었습니다.
네, 이분 모시느라고 좀 쉬웠는데요. 너무 쉽게 오셨습니다.
유튜브 컨텐츠 분석 전문가죠, 정 박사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도란노에서 또 정 박사로 활약하고 계신데 어떻게 좀 소감이 어떠세요?
작게 시작했던 채널에서 요 정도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다 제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두 분께서도 저 뒷바라지 하느라고 그래도 좀 고생하셨고, 하지만 앞으로 더 고생하셔야겠고, 네, 뭐 그냥 그 정도 담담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네. 뭐 편한 자리니까 조금 더 편하게 앉아서 얘기를 해볼게요. 약간 미국 스타일로 편하게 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컨텐츠를 늘린다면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일단 확실한 거는 제 위주로 가야 돼요. 네. 그거는 확실해요 지금. 네. 그래서 확실히 밀어줄 건 밀어주고, 이제 조금 들어가야 될 사람, 빠질 사람, 노망이 형 같은 분은 살짝 좀 뒤로 빠져 있고.
아니 요즘에 <laughs> 제가 이걸 탐내는 이유가 있었네.
김 박사님의 진행을 이제 말씀을 막힘없이 뭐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재미가 없어 가끔. 약간 좀 떨어져.
일종의 이제 뭐 프랜차이즈 스타가 이제 되셔야 된다.
그쵸?
본인이
마치 리버풀의 훈바 훈바 이런 사람들처럼.
뭐 하나의 류현진처럼.
근데 이런 인기의 원동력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 좀 궁금하거든요. 저도 좀,
그러게요.
유튜브 혹시 보시는 채널들 다 있으시죠?
아, 네네네.
사실 저는 없거든요. 저는 왜 없냐면 저보다 재밌는 걸 못 봤어요 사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뭘 물으세요. 재미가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 어떤 집에서 뭐 드립을 연습한다든가 뭐 이런 훈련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드립에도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저는 주로 의식의 흐름 기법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드립을 사실 미리 생각하는 순간 그건 드립이 아니에요.
생각하는 순간 드립이 아니다.
그거는 그냥 정해진 각본, 시나리오.
젓가락 편에서 와, 땅콩 한 입에 털어넣는 거 보고
네. 잘 먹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 박사의 먹방.
사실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해요.
하마 클래스로는 저희가 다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뭐 하마 중에서 못 먹는 편이지.
정 박사님의 어떤 특색 있는 먹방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 좀 해요.
저희 쿠키 영상 중에 한번 제가 라면 먹는 영상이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김치 라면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 뭐 쫄깃쫄깃하고 이런 사실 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김치 라면이잖아요.
그쵸.
김치. 그래서 액젓 맛이 강하지 않고, 예. 고춧가루가 좀 이제 확실히 그 국산 고춧가루인 것 같고, 사실 이거 되게 미묘한 차이거든요.
국산이다 뭐 그런 말 하지 않았나?
이거 알기가 쉽지는 않은데 사실 중요하거든요. 원산지 뭐.
아, 먹으려면 그럼 아세요?
아, 그쵸, 알죠.
국산 김치인지.
네, 해발 몇 미터에서 이런.
아, 해발까지.
아.
저는 그 회를 먹어도 바다에서 잡아온 회인지 아니면 수조에서 잡아온 회인지 다 알거든요.
동해인지 서해인지도.
동해 회를 먹으면 약간 해가 떠오르는 느낌이 들고요.
아.
서해에서 잡은 회를 먹으면 약간 해가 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럼 뭐 러시아산을 먹어도 이게 푸틴 땐지 혹은 뭐
그쵸? 소비에트. <laughs>
고르바초프 때인지 그런 것들도 이제.
미국산 치즈를 먹어도 아버지 부신지 아들 부신지.
아, 그쵸. 뭐 부시면 뭐 이게 노예.
그쵸.
그래서 지금 초록매실 드셨는데, 예.
초록 예, 드셨는데 원산지 퀴즈를 좀 해볼게요. 매실 말고도 다른 과일 하나가 들어갔어요. 뭘까요?
그건 너무 신뢰되는 질문인데.
아, 그럼요. 제가 좀 더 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 사람을
아, 죄송합니다.
예, 아시는.
사과는 건 당연히 아셨을 거고, 그러면은 이 사과의 원산지를 좀 네.
저 박사님? 박사님.
<laughs>
병원 주시고, 병원 주시고.
네, 그 약간 포도 맛 비슷한 맛이 조금 나거든요.
아.
네, 딱 칠레산이에요, 칠레산. 네.
오, 맞습니다.
칠레산.
와, 칠레산 사과를 맞췄다?
남미 맛이 좀 나거든요.
매실 과즙이 몇 퍼센트 정도 들어간 것 같으셨나요?
매실 농축액은 그래도 매실 농축액은 100%죠. 아니 그 매실 과즙이 몇 퍼센트 들어갔냐고요?
매실 과즙. 네.
아, 장난치는 것도.
그러면 요번에는 요 과자 한번 해볼게요. 조리콩 과자인데 요거 한 몇 개 드셔보시고 뭐가 <laughs> 들어갔는지.
결례인 줄 알면서도 또 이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재미를 위해서 하는 점, 저는
아, 결례인지는 알지만. 네네네. 네. 일단은 밀쌀이 들어가는데 어디 산인가? 당연히 뭐, 아이, 지금 결례입니다.
설마 모르시는.
베트남산이요, 베트남산.
네?
장난이고요. 미국산.
정답!
미국산이죠.
어떻게 알았어요?
그 미국의 밀쌀이 아주 많이 나거든요. 거기는 비행기로 씨를 뿌리는 나라예요.
와.
도란노.
하나 더 여쭤볼게요. 여기서 뭐 당연히 팜 올레인유를 느끼셨을 거예요.
예,
예.
예. 아, 잠깐만, 좀, 좀, 예, 좀 줘봐요.
과자가, 예, 과자를 잘 가져가세요.
예.
더 드셔보시고 맛을 얘기해보세요. 팜 올레인유가 분명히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분명히 써 있습니다.
헷갈리는데 인도네시아 아니면 말레이시아인데 말레이시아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정답입니다.
아,
뭐 정 박사님의 먹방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저는 아무리 훑어봐도 706에 2580밖에는 생각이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저는 그냥 딱 먹자마자 느껴진 건 그냥 고객센터 전화번호 080-756-2580밖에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정 박사님 조회가 정말 대단하시다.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귀하신 분 모셔놓고 무례하기 그지없는 저 두 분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시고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도란노는 계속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유용하고 또 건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 도란노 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두 분, 제가 시청자 여러분의 부응에 맞게 잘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큰 절 올려요. 감사합니다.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